오늘 있었던 일 가장 빠르게 전해드리는 오늘의 정치 뉴스입니다. 조희대 대법원장이 지난 26일 서울 서초구 대법원으로 출근하기 위해 차량에서 내리는 모습이 포착되었습니다. 조 대법원장은 오는 30일 국회 법제사법위원회가 주최하는 청문회에 참석하지 않겠다는 의사를 공식적으로 전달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사법개혁의 시발점이 바로 조 대법원장 자신이라고 지적하며 국민을 직접 대면하여 자세한 설명을 할 것을 거듭 촉구하였습니다. 전현희 민주당 최고위원은 28일 국회에서 진행한 기자간담회를 통해 조 대법원장의 청문회 불출석 결정을 확인하였습니다. 전 최고위원은 사법개혁의 방아쇠를 당긴 주체가 조 대법원장이라고 강조하였습니다. 또한 국민적 의혹을 불러일으키고 사법부에 대한 불신을 초래한 일련의 사건들에 대해 상세하게 해명하고 국민 앞에서 사과할 것을 요구하였습니다. 그는 이번 청문회가 조 대법원장이 사법부에 대한 신뢰를 되찾고 진정한 국민의 사법부로 거듭날 수 있는 마지막 계기라고 설명하였습니다. 국민의힘은 여당이 추진 중인 사법개혁 입법을 저지하기 위해 의회 밖 투쟁을 지속하고 있습니다. 여당이 요구하는 대선 개입 의혹 관련 청문회를 여권의 사법부 압박이자 헌정 질서를 위협하는 사태로 규정하며 국민의 지지를 호소하고 있습니다. 장동혁 국민의힘 대표는 대법원장을 물러나게 하기 위해 공작과 사실 왜곡을 시도하다 실패하자 청문회를 추진하는 여당의 행태를 비판하였습니다. 그는 대한민국의 사법부와 언론, 그리고 입법부와 외교 안보 경제를 파괴하는 현상에 대해 국민께 직접 알리기 위해 장외 집회를 계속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나경원 국민의힘 의원도 자신의 소셜네트워크 서비스를 통해 민주당의 태도를 강하게 비판하였습니다. 나 의원은 민주당이 조 대법원장이 제출한 문서의 형식에 대해 오만하다고 지적하는 것 자체가 오만한 행동이라고 반박하였습니다. 그는 애초에 시도조차 해서는 안 되는 위헌적인 청문회라고 주장하였습니다. 청문회를 강행하는 것 자체가 헌정 질서를 정면으로 거스르는 중대한 과오라고 지적하였습니다. 또한 한 정당이 독단적으로 사법부의 최고 수장을 국회라는 인민재판장에 강제로 세우려는 시도는 명백히 자유민주적 기본 질서와 삼권분립 원칙을 훼손하는 것이라고 설명하였습니다.
나 의원은 이러한 과정을 통해 이재명 대표의 재판 결과를 뒤집거나 대법원장 탄핵으로 상황을 전환하려는 시도는 결국 이 대통령에게 부정적인 결과를 초래할 것이라고 경고하였습니다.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자 여러분, 항상 감사합니다.